하는 것은 양을 가두어두는, 양이 보호를 받는 그 우리에 들어가지 않으면은 세상에서도 늑대가 와서 양을 잡아먹어요. 그래서 낮에는 밖에 나가서 모두가 다 함께 풀을 먹지만은 저녁 때는 꼭 양의 우리에 들어와서 보호를 받게 되는 것이죠. 근데 그 양의 우리에는 문이 있다는 겁니다. 아, 그 뭐 우리 안에 들어가려면 당연히 문이 있겠죠. 그래서 성경 말씀에는 문으로 들어가는 양이 있는데 양이면서 문으로 안 들어가는 자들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절도요 강도라고 하는 겁니다. 이것은 저희 안 믿는 사람들 하는 얘기가 아니에요. 예수 믿는 자들 가운데 문을 통해서 들어가는 자가 있고 문이 뭔지도 모르고 그냥 월담해가지고 넘나드는 그런 자들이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그들을 절도요 강도로 비유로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면은 이 양의 우리가 무엇일까요? 저 목장이나 이런 데서 양을 기르는 그런 거 우리를 생각을 먼저 생각을 하기가 쉽지만은 이 비유는 양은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을 비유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들의 목자가 되시에요. 그래서 이 양들이 거해야 할 처소가 있어요. 처소가. 바로 그것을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 예수님께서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 가서 처소를 예비하면은 음, 내가 너희들을 나에게로 영접을 해서 내가 있는 곳에 너희들도 함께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예수님께서 성육신의 몸으로 이천 년 전에 이 땅에 오신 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양의 우리에 보호해 주시기 위해서 양의 우리 그 처소를 이루어 주신 것이 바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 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도를 모르면은 양의 우리가 뭔지를 몰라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내가 예수를 믿으면서 내가 어디에 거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예수를 믿고 따라가지? 목자이신 예수님의 음성이 뭐지? 이걸 모르게 돼 있는 거죠. 그게 모르니까는 그냥 세상에 짐승들의 그 가두는 그 문은 사람이 볼 수 있지만은 영적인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해야 할 문은 육신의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들 마음의 눈으로 보고 깨달아 알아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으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겁니다. 많은 분들이 그럽니다. 예수는 그리스도다. 그리스도는 말씀이에요. 그래서 예수를 알려면은 말씀에 대해서 알아야 되는 거죠. 말씀을 알아야 된다니까 성경 이거 육십육 권을 뭐 통째로 다 아는 사람들이 말씀을 많이 아는 것 같으죠. 진리의 말씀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바로 양의 우리의 그 문은 감춰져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육신의 눈으로 아무리 보고 성경을 많이 알아도 깨달아 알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걸 예수님께서 오셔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그 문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는 겁니다. 그 문은 어떻습니까? 양들이 우리 안에 들어가기도 하고 그 우리 안에서 나오기도 하지 않습니까? 요한복음 십 장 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얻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그랬어요. 여기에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그 문으로 들어가면 구원을 얻는다는 거예요. 구원을. 양의 우리의 문을 통해서 양의 우리 안으로 들어가면은 구원을 얻는다. 바로 이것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그 예수님께서 예비하신 그 처소 안으로 믿음으로 들어가는 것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구원을 얻고 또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는다. 꼴. 꼴은 양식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꼴은 양식을. 우리 안으로 들어갈 때도 양식을 주시고 나갈 때도 양식을 주시는 거예요. 그 우리 안에 들어가는 것은 아, 믿음으로 들어가는 거니까 어? 이해가 될 수 있죠. 근데 나올 때도 꼴을 주신다는 거예요. 나올 때도. 양의, 양의 우리 안으로 들어가면은 보호를 받지만은 양 바깥으로 나오면은 세상으로 나오는 거예요. 세상으로.
우리들이 예수를 믿고 예수 안에서 어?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 안에서 은혜를 입게 되죠. 양식을, 영생의 양식을 먹게 돼요. 이 양식을 먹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거기에 그냥 그대로 있으면 좋은데 우리가 육신을 가진 양들이기 때문에 이 세상에 또 나와야 돼요. 그래서 기독교는 사랑의 실천이 이 세상에서 사랑의 실천하는 거예요. 예수 믿는 자들이 우리끼리만 사랑하자, 그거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모두를 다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는 이웃 모든 형제들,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모두를 사랑해야 되기 때문에 그 우리 밖으로 나와서 세상 밖으로 나와서 사랑을 실천을 해야 되는데 그 사랑의 실천은 어디에 있느냐? 나를 버리는 데 있어요. 나를 버리는 데. 율법에 나를 버리지 않고는 이웃사랑 한계가 있어요. 그것은 온전한 이웃사랑이 되지를 않는다고 하는 것이죠. 이 성경 말씀을 자세히 보면은 창세로부터 빛과 어둠으로 역사를 하셨고 아담, 예수님과 아담, 아담과 예수, 좌우로 첫사람 아담과 마지막 아담 예수, 좌우로 이렇게 역사를 하지 않았습니까? 그것과 마찬가지로 우리들의 그 믿음도 좌우로 역사를 하시게 돼 있어요. 그래서 우리들이 먼저 율법 아래서 태어나고 양육받고 예수를 믿어도 율법 아래서 한동안 양육을 받는 거예요. 예수를 믿어도 처음서부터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를 몰라요. 예수를 믿어도. 그래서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하고 난 다음에라야 아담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알고 예수님을 따라서 가게 되는 겁니다. 어떤 분들은 그래요. 나는 모태신앙이야. 그래서 나 지금 평생을 살아오면서 나는 예수 믿고 예수 안에서 살았어. 이러는 분들이 있어요. 세상에서 그런 얘기가 있습니다. 세상에서도 어떤 목표를 이루면서 가는 것은 속도에 있는 게 아니라 방향에 있다. 그런 얘기 들어보셨죠? 예? 내가 오래 믿었다고 빨리 간다고, 내가 빨리 가는 게 아니라니까. 방향이 잘못되면 가도 엉뚱한 데로 가게 되면 아무 소용이 없잖아요.
예수님께서 우리들에게 방향을 설정해 주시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오셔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율법의 정체, 사단의 정체를 드러내 주심으로 말미암아 너희들이 지금까지 가는 길은 마귀를 따라간 길이었어. 사망의 길이었어. 그것을 알게 하시고 거기서 벗어나게 하시고 이제는 벗어나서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이 율법의 나를 십자가에 못 박게 될 때에 예수님을 따라갈 수 있다고 하는 것을 깨달아 알고 방향 설정을 제대로 하고 가게 되는 거죠. 근데 오늘날 예수를 믿는 분들이 방향이 잘못됐어. 열심은 뭐 아주 대단하죠. 근데 방향이 잘못 가고 있다고 하니 방향이. 구약의 모세의 율법을 쫓아 신행했던 하나님의 백성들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향해서 바로 갔다고 할 것 같으면 예수님 오실 필요가 없지. 그러나 그들이 사망의 길로, 죄와 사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었기 때문에 너희들이 가야 할 길은 그 길이 아니라고 예수를 보내주시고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방향 설정을 해주시는 거예요. 방향 설정을. 이걸 모르게 되면은 전부가 다 잘못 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또한 성경 말씀에 믿음과 행함이 하나가 돼야 온전한 믿음에 이룰 수 있다고 그랬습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과 마찬가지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그 행함이라고 하는 것이 뭐냐? 내가 율법 아래서 결단하고 벗어나는 행함이에요. 율법 아래서. 말씀을 아무리 증거를 해도 내가 율법 아래 매여 있나? 이걸 모르게 되면은 결단하지를 못해요. 알고도 결단하지 않으면은 율법 아래 그냥 매여 있는 거죠. 죄 아래. 영적인 행함이라고 하는 거예요. 그걸 보고 우리 마음의 각오와 결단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이 없으면은 예수를 만날 수 없고 거듭날 수 없고 죽은 믿음과 똑같은 거지. 율법 아래 그냥 그대로 갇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사 장 육 절에 아들의 영을 마음의 영접을 해야 된다. 그런 말씀이 그래서 있는 거예요. 그렇지 않으면은 율법의 종 아래 그냥 그대로 있게 되는 거예요. 율법 아래. 그러니까 예수를 믿으면서도 율법 아래 매여 있는 자들을 성경 말씀에서는 청함을 받은 자들이라고 하잖아요. 청함을. 천국에는 청함을 받은 자들이 가는 게 아니에요. 청함을 받은 자들, 율법 아래 갇혀 있는 자들, 율법의 아래 내가 갇혀 있는 것을 깨달아 알고 거기서 벗어나고자 하는 자들에게 있어서 보혜사께서 함께 하셔서 택함을 받아야 된다고 해요. 택함을 받는 자가.
그래야 온전함을 믿음이 되는 것이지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우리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이 행함은 나오게 되면은, 우리 안에서 나오게 되면은 이 세상에 나와서 내가 받은 사랑을 실천하려고 하면은 나를 버리는 데 있어요. 나를 버리는 데. 그래서 내 십자가를 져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고난이 왜 올까요? 나를 버려야 하는 고난인 거예요. 나를. 그것이 그리스도 예수께서 고난받으시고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인 거예요. 십자가상에 죽어주시고 하나님 우편에 계신 예수님이 지금 무슨 고난이 있어요? 예수를 믿는 우리들에게 남은 고난이에요. 우리들에게. 그래서 골로새서에 보면은 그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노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사도 바울은. 고난 없이 세상에서도 성공하지 못합니다. 천국 가는데 고난 없이 천국 절대 갈 수 없습니다. 그 고난은 바로 나를 부인하고 내 십자가를 지는 고난이에요. 왜 이게 고난이 되느냐? 우리 율법의 이 마음은요, 하나님과 원수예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도 않고 할 수도 없는 법이에요. 불순종의 법이기 때문에 이걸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내려놓는다는 거, 버린다는 거, 이게 어려운 거예요. 이것은 알고만, 깨달아 알고만 해서 내가 버려지지 않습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려야만 주십니다. 능력을 구하지도 않는 자에게 보혜사께서 능력 주시질 않아요. 자기도 버리지, 버리지 않는 자에게 절대 주시지 않아요. 율법 아래서 내가 예수를 믿고 예수님을 향해서 바로 가고자 아무리 애써도 그건 불가능한 거예요. 불가능한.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또한 예수님과 함께하는 자가 되어야 됩니다. 함께한다고 하는 건 뭘, 뭘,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함께하게 되는 겁니다. 함께한 자는 예수와 이제 사는 길을 가야 되는 거예요. 사는 길을. 그건 뭐냐? 나를 버리는 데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하는 거. 이게 믿음은 들어가는 건데 행함은 나를 버려야 행함을 실천할 수 있는 거예요. 성경 말씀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사랑을 알고, 그래서 사랑을 알았다는 거예요. 그 사랑을 입은 자는 형제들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것이 합당하다고 해요. 목숨을. 이 세상에 내 목숨 버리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어? 그런데 나를 내려놓는, 버리는 음? 그런 가운데에 형제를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사랑의 실천은 나를 버리는데, 내가 죽는 데서부터 시작이 된다고 하는 거. 그렇지 않으면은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이 세상 율법 아래서는. 그러니까 할 만큼 하다 안 되면은 그냥 저주하고 정죄하고 훼방하고 불만을 토하게 되고 그러게 되는 것이죠. 진리 안에서는요, 내가 한 것만큼 상대방이 안 해도 내가 내 마음이 불편하지를 않아요. 내가 예수 이름으로 한 것이고 그걸 받지 않는 그 상대방의 문제지. 내 사랑, 내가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한 것은 주님이 아시니까 걱정 없는 거예요. 내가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빛과 어두움으로, 율법과 진리로, 아담과 예수로 이렇게 역사하심과 같이 구약에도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칠 장 구 절서부터 보면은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우리를 위해서 사람을 선택해 가지고 아말렉 저 적군들을 향해 가서 너 싸워라. 나가서 너희들이 이기기 위해서 내가 하나님의 지팡이를 가지고 산 위에 높이 서리라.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걸 믿고 이 여호수아가 아말렉과의 싸움에 나가는 거예요. 나가는데 이 모세가 손을 들면은 이스라엘이 이기고 손을 내리면은 아말렉이 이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곁에 있던 그 모세의 아론과 훌이라고 하는 사람이 이래서는 안 되겠거든. 손을 내리면은 지네. 그러니까는 돌단을 쌓고 모세의 팔을 들어 올리는 거예요. 모세를. 양쪽에서 양쪽 손을 다 들어, 다. 근데 그 모세의 손에는 뭐가 있습니까? 하나님의 지팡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지팡이. 그 지팡이를 들면은 이스라엘이 나가서 싸워서 이기고 손을 내리면은 지는 거야. 이게 뭘 뜻할까요?
우리들에게 있어서 모세의 지팡이가 아니에요. 지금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진리의 지팡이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능력인 십자가의 도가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능력인 십자가의 도를, 푯대를 들으면은 이길 수 있어요. 모든 데 이길 수 있어요. 근데 그 십자가의 도를 내리면은 여지없이 마귀의 밥이 되고 만다는 거죠. 그래서 이 모세가 구약에는 육신적인 세상적인 역사니까 모세가 언제 뭐 마냥 이렇게 손 들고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뭐 피곤하니까 손을 내리는 거야. 그래서 아론과 훌이 가서 손을 들, 들어가지고 그 싸움에서 승리했다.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들의 그 신앙이 오늘날 우리들에게 주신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십자가의 도, 하나님의 그 능력의 말씀을 믿고 믿음으로 어? 푯대를 들게 될 때에 능히 이길 수 있음을 여러분들이 믿으셔야만 됩니다. 이 세상을 이기시는 보혜사밖에 없어요. 보혜사밖에. 그 이기는 길이 사람으로서는 알기 어려운 거예요. 왜? 죽음으로 이기는 길이기 때문에 어려운 거예요. 이 육신, 율법으로 말미암는 육신의 생각은 혈육으로 내가 그냥 싸워서 그냥 상대방을 제압하고 이기고 내 마음대로 그냥 막 휘어잡고 해야 되는 이게 속이 시원한데, 예수님은 그런 싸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런 싸움이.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우리들의 마음에 새겨져 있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견고한 성, 견고한 진을 깨트리는 하나님의 능력을 입어야 된다고. 하나님의 능력을. 그래서 고린도 후서에 볼 것 같으면은 너희의 복종이 온전히 될 때에 복종치 않는 자들을 벌하려고 지금 예비하는 중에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께서 십자가상에 죽어주심 같이 우리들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예수님과 함께 그 사는 길을 가고자 하는 그런 자들을 지금 예비하고 준비하는 중에 있다는 거예요. 그것이 얼마 전에 우리가 함께 은혜를 나눈 바가 있죠. 시온산에 있는 십사만 사천이 그 이방인의 수가 차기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완악하게 하신다고 그랬거든요. 그 이방인의 그 수를 채우는 그 역사가 바로 그 천국 백성들을 예비하시는 것이죠. 온전히 복종하는 자들.
그 택함을 받은 자들은 예수께서 어디로든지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는 자들, 순종하는 자들, 그런 자들을 찾으시는 거예요. 그런 자들이, 그런 자들은, 택함을 받은 자들은 육신도 안 죽냐? 그런 분들이 있는데, 육신은 택함을 받은 자나 택함 받지 않은 자나 육신은 다 죽게 돼 있어요. 그건 하나님께서 정한 거예요. 그 다음에 내 영혼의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 심판에서 지옥으로 가느냐 천국으로 가느냐, 이 두 갈래 길에서 천국 가는 길을 방향을 설정을 해서 바로 가야 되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제시해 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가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오늘 말씀의 제목이 양의 우리의 문입니다. 오늘날 예수를 믿는 모든 분들에게 있어서 양의 우리가 무엇이고 그 문이 무엇인지를 알지를 못하는 거예요. 양의 우리와 문은 같은 거예요. 우리 가운데에 문이 있는 거기 때문에 바로 그것은 믿음과 행함을 얘기를 하는 것이고, 예수님과 함께 죽고 예수님과 함께 살고자 하는 그런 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그저 그냥 뭐 양들이 그냥 문으로 들어왔다 나갔다 하니까 그냥 그렇게만 생각할 게 아니라니까. 우리들이 영, 비유로 다 양이라니까. 목자이신 예수님의 양들이면은 우리에 들어가야 되는 거고, 양 우리에서 들어오고 나가면서 꼴을 주신다고 그랬거든. 꼴을. 은혜를 입혀주신다, 그 말이에요. 들어갈 때는 당연히 양식을 주시지만은 나올 때에도 나와서 내가 받는 고난으로 인해서 우리들이 먹어야 할 양식을 주신다, 그 말이에요. 내가 밖에 나와서, 우리 밖에 나와서 실패를 하든지 어쨌든지 간에 그런 가운데에 나에게 깨닫게 해주셔서 고쳐주시고 더욱 주님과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거 은혜를 입혀 주신다고 하는 거. 그래서 들어가며 나가며 꼴을 얻으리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예수께서는 나는 양의 문이다. 그 문을 통해서 들어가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얻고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양식을 얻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땅에 율법 아래 매여 종노릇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요한복음 십 장 십육 절에 이 우리에 들지 아니한 다른 양들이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저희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예수 안에 다른 양들이 있다는 거예요. 다른 양들이. 예수 안에 있으면 진리의 양들만 있어야 되는데 율법의 양들이 있어. 양이 아닌 음? 율법 아래 있는 자들, 다른 양, 다른 양. 그들이 이제는 내가 내게 있어 내가 인도하여야 할 터이니 저희도 내 음성을 듣고 한 무리가 되어 한 목자에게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요한복음 십 장 삼 절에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그랬습니다. 문지기는 그를 위해서 문을 여는 자가 되어야 돼요. 문을 여는 자. 주의 종은 문지기예요. 뭐 쉽게 얘기를 해서. 그러면은 음? 문을 여는 길을 가르쳐 줘야 된다. 그 말이에요. 문을 여는 자. 가르쳐 문이 뭔지를 가르쳐 줘야 음? 문을 열 것 아닙니까? 율법 아래에 있는 소경이 문을 어떻게 찾아요? 찾을 수가 없죠. 바로 문을 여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전하는 것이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보혜사를 영접하게 될 때에 그의 음성을 듣게 된다고 말이에요. 계시의 믿음을 받게 된다고 하네. 계시의 믿음을. 마태복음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알 자가 없다. 하나님을 알 자가 없다는 거예요. 아들의 소원은 계시를 받는 거예요. 계시를. 계시를 받지 않으면은 하나님을 모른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직접 그런 말씀을 하시지 않았습니까? 바로 여러분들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양의 우리와 문을 깨달아 알게 하셨고, 이제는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계시의 믿음을 받으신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계시의 믿음을 어떻게 받나 이게 묻는 건 구하지 않아서 못 받는 거예요. 구하지 않아서. 이 보혜사께서 우리 마음에 오셔서 모든 것을 가르쳐 주시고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리라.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계시예요. 계시. 목사가 가르쳐주고 이건 이렇고 저렇고 저렇고 가르쳐주는 거, 그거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보혜사께서 함께 하시게 되면은 보혜사께서 분별을 주셔. 분별을. 아, 오늘 목사님이 하신 말씀이 십자가의 도 안에서 이렇게 깨달아 알게 해주시는구나. 내가 이게 사람의 생각으로는 깨닫지 못했던 것을 깨달아 알게 될 때에 여러분들 심령 안에서 보혜사께서 열어 보여주신 것을, 깨달아 알게 해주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계시의 믿음을 받지 못한 자는 양의 우리와 문이 무엇인지도 모르고 예수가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지도 못하는 자가 어떻게 천국에 갈 수가 없지. 바로 여러분들은 계시의 믿음을 받은 진리의 아들들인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